우리 기업은 현재 중국의 대규모 생산시설을 보유한 상태라서 말 그대로 사면 초과입니다. 미국 아이알에이법 뒷북에, 뒷북 대응에 이어 윤석열 정부의 무능 외교가 초래한 K반도체 최악의 위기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자신은 대한민국 일 호 영업사원이고 장관도 모두 영업사원으로 나서라더니 정작 국가경제가 걸린 중대한 사안에선 매번 두 손 두 발 다 놓고 있습니다.
한국의 반도체 수출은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이후 가장 큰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일 호 영업사원이 되겠다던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이 무색할 정도로 정부의 외교적 무능의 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디어오늘.
지난달 우리나라 반도체 수출 감소율은 무려 사십이 점 오 퍼센트로 전체 수출 감소율 칠 점 오 퍼센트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반도체 수출 감소세가 칠 개월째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미국 정부는 지난 이월 말 반도체 보조금 심사 기준을 발표했습니다. 그 하나하나가 우리나라 반도체의 엄청난 위협 요인으로 작동할 독소 조항입니다. 핵심 기술 유출에 대한 우려가 크고 특히 우리 기업은 현재 중국의 대규모 생산시설을 보유한 상태라서 말 그대로 사면 초과입니다. 미국 아이알에이법 뒷북에, 뒷북 대응에 이어 윤석열 정부의 무능 외교가 초래한 K반도체 최악의 위기입니다. 기업은 완전히 뒤통수를 맞은 분위기라며 보조금을 받는 게 오히려 손해라는 얘기까지 나올 정도지만 윤석열 정부 어디서도 이런 심각성을 읽을 수 없습니다. 기업들은 이제라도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서달라고 요청하고 있지만 정부는 강제 조건이 아니라 보조금 신청 기업만 적용받는다며 원론적 입장만 펼 뿐입니다. 개최할 때마다 요란했던 수출 전략회의는 그저 대국민 홍보용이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자신은 대한민국 일 호 영업사원이고 장관도 모두 영업사원으로 나서라더니 정작 국가경제가 걸린 중대한 사안에선 매번 두 손 두 발 다 놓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그 숱한 참사를 겪고도 외교가 곧 경제라는 교훈을 아직 깨닫지 못한 것 같습니다. 글로벌 산업 환경의, 환경의 변화를 읽지 못하고 일차원적 접근으로 반도체 인재 양성만 외치더니 정작 K반도체 산업을 흔드는 미 보조금 법안에 대해서는 위기를 극복할 전략도 대안도 없는 윤석열 정부. 대체 발등에 떨어지는 불을 언제까지 우리 국민이 보고만 있어야 합니까?
지금부터라도 기업의 피해를 최소화할 전략과 대책을 마련하기 바랍니다. 정부가 나서서 미국을 설득하고 특히 정보 공개 등을 최소화하는 부분과 관련해 적극적으로 문제를 제기해야 할 것입니다. 글로벌 경제전쟁에 영원한 우군은 없습니다. 우리 국익을 오로지 지키는 관점에서 최대한의 외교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앞으로 구체화될 가드레일 조항에 대한 협상 등에 있어서 시포를 통해 구체적인 목소리를 낼 것을 촉구합니다. 또다시 부당하고 불합리한 조치가 되풀이된다면 더 이상 우리 기업과 국민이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대한민국 일 호 영업사원이 되겠다는 말이 대한민국을 팔아먹겠다는 뜻입니까? 우리는 작년 구월 있었던 유엔 총회의 외교 참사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날리면이든 바이든이든 윤석열 대통령의 사십팔 초 환담 이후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막지 못했고, 현재 미국에서 현대와 기아는 전기차 한 대당 최대 일천만 원에 달하는 보조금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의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에 가까운 전기차 판매량 감소는 무능 외교의 결과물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한국 경제의 골든타임이 된 미국의 반도체 지원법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약 백칠십억 달러를 투자한 삼성전자의 미국 텍사스 공장은 생산 설비와 재무 정보를 공개해야 하고 일정 수준 이상의 초과 수익을 미국 정부에 지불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십 년간 중국 내 반도체 투자 등 설비 증설을 금지하는 미 정부의 가드레일 조항도 발표될 전망입니다. 올해 일월 반도체 재고율 이백육십오 점 칠 퍼센트, 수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사십사억 달러, 사십이 점 오 퍼센트 급감한 것에서 알 수 있듯 한국의 반도체 수출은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 이후 가장 큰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대중국 수출도 구 개월 연속 감소하여 이달에는 이십사 점 이 퍼센트가 줄어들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일 호 영업사원이 되겠다던 윤석열 대통령의 발언이 무색할 정도로 정부의 외교적 무능의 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삼일절 기념사에서 우리는 세계사의 변화에 제대로 준비하지 못해 국권을 상실하고 고통받았던 우리의 과거를 되돌아봐야 한다고 연설한 바 있습니다. 미 반도체 지원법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는 대한민국이 딱 이 상황입니다. 대한민국 일 호 영업사원이 되겠다는 말이 대한민국을 팔아먹겠다는 뜻이 아니라면 지금이라도 미 정부에 대한 설득과 대안 마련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호 영업사원이 일 호 일본 장학생이지 않길 바랍니다. 장학금 상환은 부디 국민 세금, 역사 자산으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